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청년입니다. 최근 친구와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저는 자본주의 시대에 투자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에 친구들이 투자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이왕 투자하는 거 성과가 잘 나와서 재미도 붙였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제 친구는 제가 생각하는 투자와는 다른 방식의 투자인 단기 투자를 진행하고 있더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기 투자가 수익률이 높지 않은 방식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단기 투자도 돈만 벌면 좋은 방법이지 라고 생각을 하였으나, 많은 투자 대가들의 책을 읽고 제 머리에 잡힌 단기 투자, 트레이딩은 돈을 벌기 힘든 방법이라고 머릿속에 자리 잡혔기 때문이죠. 그리고 역시 제 친구도 단기 투자를 진행하면서 손실을 꽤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이번에 산 주식으로 이야기가 넘어왔는데, 이번에 산 주식이 하필이면 제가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하는 2차전지 기업을 산 것이었습니다. 제가 그 친구에게 그 주식을 팔으라고는 말하지 못하지만 마음속으로 아쉬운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젊고 시간이 많은데 굳이 지금 2차전지 주식을 샀어야 했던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주식을 팔으라고는 말 못하니 제가 좋다고 생각하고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산업들은 이런 게 있다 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땡땡아, 나는 요즘 은행, 조선 이쪽 산업들의 주식을 모으고 있어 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친구는 자신은 은행은 관치금융이 심해서 사지 않을 것이고 조선산업은 중국에게 경쟁력에서 밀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지 않는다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그 부분도 그냥 아, 그래? 그렇구나 하고 넘기면서, 그럼 이번에 매수한 2차전지 주식은 혹시 왜 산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2차전지 주식이 오른 만큼 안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A 주식은 지금 7배, 8배까지 올랐는데 자신이 이번에 산 B 주식은 2배, 3배밖에 안 올랐다고 말이죠. 제가 보기엔 그냥 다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전혀 싸지가 않은 주식입니다. 지금 2차전지 주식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좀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 라고 말하니 친구는 다른 건 더 올랐다고 얘도 키 맞추기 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부터도 제가 더 이상 이야기하면 안 된다고 느껴져서 이야기를 그만두었습니다. 제가 이 이상 관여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친구의 돈이 걸린 투자이다 보니 더욱더 조심스러웠죠. 이렇게 친구와 투자를 이야기하다 보니 문득 들었던 생각들이 있습니다.
사실 제 주변에 투자를 한다고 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저보다 경제지표에 대한 소식도 밝고 경험도 많은 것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다들 주식에서 손해를 봤다고 말하죠. 저는 제 주위의 다른 투자자들보다 경제지표를 예측하고 주가를 예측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진 않습니다. 그런데도 나름 돈을 꽤 잘 벌었고 평소에 손절도 거의 하지 않고 있죠. 대략 계산을 해보니 제가 지난 2년간 주식 투자를 진행하면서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더라고요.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난 2년이면 주식시장이 하락을 하던 하락장이 대부분이었고 제 시드가 지금은 7천만 원 정도이지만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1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천천히 노동소득을 통해 늘려왔음을 생각하면 절대 적은 수익이 아니죠. 오히려 운이 너무 좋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에게도 나름의 방법들이 있었죠. 일단 첫째는 매매 횟수입니다. 제 친구는 지난 3년간 매수한 금액이 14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매수 매도를 반복하였다는 말이 됩니다. 그에 반하여 저는 매수한 금액이 1억 200만 원입니다. 지금 시드가 7천만 원인데 매수한 금액이 1억 200만 원이면 저는 그냥 한 번 사면 안 판 수준이죠. 저는 실제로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매매해 보겠다고 10만원, 20만원으로 단타 매매를 시도해 본 것 빼고는 전혀 트레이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 산 주식은 팔아야 하는 이유가 생기지 않으면 팔지 않았습니다. 괜히 매매 반복해도 수수료, 세금 내면 수익이 얼마나 남겠습니까? 실제로 14억을 거래한 제 친구는 세금으로만 300만 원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의 세금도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적지 않은 금액을 세금으로 내셨을 겁니다. 둘째, 비싼 주식은 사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비싼 주식이라고 함은 가치 대비하여서 시가총액이 높은 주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종종 한 주에 70만원, 80만원 하는 주식을 비싼 주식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주식은 그냥 한 주당 가격이 높을 뿐이지 시가총액의 이야기로 넘어가면 완전 다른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제가 말하는 비싼 주식은 버는 돈, 즉 매출과 영업이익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높은 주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2차전지 주식이 지금 대표적이죠. 저는 이런 기업의 주식은 사지 않습니다. 제가 성장주를 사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저 성장주 좋아합니다. 실제로 성장주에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장주를 싸다는 생각이 들 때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것이지, 2차전지는 미래에 전기차 시대가 올 것이니까 괜찮아, 10년, 20년 장기 보유하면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고 비싼 가격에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많은 영상에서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피터 린치가 성장산업에 속한 기업은 많은 이들이 성장할 것을 알기에 가격에 프리미엄이 붙은 경우가 많고, 프리미엄을 주고 살 경우에는 실제로 그 기업이 성장을 하더라도 이미 그 성장폭에 대한 프리미엄을 주고 샀기에 투자자가 큰 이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라고도 하였고, 성장산업은 온갖 경쟁자들이 들어옵니다. 지금 인공지능 산업을 보십시오. 인공지능 사업을 한다고 하여서 주가가 오르는 인공지능 테마주 기업들이 산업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그들보다 훨씬 자본금이 많고 덩치가 큰 플랫폼 기업들인 네이버, 카카오가 들어오고 통신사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과연 인공지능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이들을 이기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인공지능 산업은 미래 성장 산업이니까 이 기업에 투자하면 돈 벌 거야 라는 생각으로 투자하면 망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맞는 말은 인공지능 산업은 미래 성장 산업이니까 까지만 맞는 말이고, 이 기업에 투자하면 돈 벌 거야 는 틀릴 수도 있다는 말이라는 것이죠. 인공지능 산업의 성장성이 뛰어나면 뛰어날수록 경쟁자들은 더 많은 돈, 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시장에 들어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기업이 20년 뒤에도 살아남아 있으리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닷컴 버블에서 살아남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에 투자를 했다면 분명 큰 돈을 벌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찬란하게 성장하는 듯 하다가 없어졌나요? 지금까지 살아남은 야후만 보더라도 닷컴 버블 당시의 주가보다 아래에 놓여져 있습니다. 사라졌기에 비교가 불가능할 뿐이지 실상은 사라진 기업들이 너무 많죠. 지금 여러분이 투자한 기업이 20년 뒤에 살아남아 있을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 보십니까? 그럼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아니 그럼 20년 뒤에 살아남을지 너는 알고 사냐? 이렇게 말이죠. 물론 저도 모릅니다. 모르니까 쌀 때 사라는 겁니다. 쌀 때 사야 여차하면 손해를 안 보고 운이 좋다면 수익까지도 보고 매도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합니다. 저도 제 주식들이 떨어지면 기분이 상합니다. 당연히 어쩔 수 없죠. 사람이 눈앞에서 돈이 줄어드는데. 아, 어제 말고 오늘 살걸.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내 마음을 고쳐먹을 수 있죠. 에휴, 내가 오늘 떨어질 걸 어떻게 알았냐? 그래, 더 싸진 거니까 또 돈 벌어서 더 사면 좋은 거지 라는 식으로 생각하면 끝입니다. 그런데 제가 비싼 주식을 샀다면, 급등하는 주식을 샀다면 이런 마음으로 주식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내가 산 기업의 PER이 100이 넘어가는데 떨어지면 더 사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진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PER이 10인 기업이 10토막이 나서 PER이 1이 되는 상황과 PER이 100인 기업이 10토막이 나서 PER이 10이 되는 것은 멘탈적인 면에서 전혀 다른 충격으로 오기 때문이죠. 뭐라고요? 기업이 성장할 거니까 PER이 10토막 나지 않을 거라고요? 아까 닷컴버블 이야기 드렸죠. 거기에 추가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니프티 피프티도 주가가 오일 쇼크 등을 겪으면서 10토막이 났었습니다. PER 80, 90 하던 기업들이 PER 8에서 9로 내려왔죠. 니프티 피프티는 살아남기라도 했죠. 여러분이 PER 100짜리 기업에 투자했는데 그 기업이 20년, 30년 후에 살아있을까요?
저렴한 기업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잘 찾아보면 저렴한 기업들이 분명 있습니다. 저는 지난 하락장에서 현금 비중을 단 1도 남겨두지 않고 투자했습니다. 오직 들어오는 현금 흐름만으로 추가 매수를 진행했죠. 물론 시드 대비해서 현금 흐름이 컸기 때문에 이런 1,000만 원이라는 수익을 얻은 것도 맞지만, 제가 급등주들, 비싼 주식들을 매수해서 주가가 열토막이 났다면 이런 수익을 보기는커녕 오히려 아직도 양전이 안되고 힘들어하고 있을 것입니다. 비싼 주식들은 그만큼 낙폭도 큽니다. 그러나 저렴한 주식들은 배당이라던가 해당 기업이 가진 현금성 자산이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한 제한폭을 만들어주기에 훨씬 하락폭이 적은 면이 있습니다. 셋째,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주식을 매수하라입니다. 이 부분은 싼 주식을 매수하라와도 연결 지을 수 있는데요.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주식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이냐면, 벤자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에서 나온 말을 빌리자면 실적이 일시적으로 급감한 대기업도 포함이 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제가 생각하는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주식은 남들이 선입견을 가지고 보는 기업의 주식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 중에서는 인텔이나 LG 디스플레이가 될 수 있죠. 인텔의 경우에는 과거 CPU 시장에서 절대 강자의 지위에 있었고 반도체 분야도 세계 탑급이었습니다. 그런데 파운드리는 삼성전자, TSMC에 밀리면서 파운드리를 포기했다가 지금 다시 시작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CPU의 경우에는 AMD에게 점유율을 뺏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인텔은 작년 매출 83조에 시가총액 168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AMD는 작년 매출 31조에 189조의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많은 투자자들이 AMD는 시장 점유율을 뺏어가고 있기 때문에 성장하고 있고, 인텔은 시장 점유율을 뺏기며 퇴보하고 있다고 판단을 하여서 이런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것인데요. 그만큼 인텔의 경우에는 저렴한 가격이 되어가는 것이고 AMD는 비싼 가격이 되는 것이죠. 그럼 간단하게만 제가 인텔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를 말하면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의 증가와 미국 반도체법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해당 인텔이란 주식의 성장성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기에 인텔의 가격은 저렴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인텔의 긍정적인 면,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의 증가와 미국 반도체법을 보면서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매수하고 기다리는 것이죠. 다른 기업으로는 LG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LG 디스플레이는 이름 그대로 디스플레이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디스플레이 산업은 중국에게 가격 경쟁력이 밀려서 시장 점유율을 많이 잃은 상태입니다. 그럼 제가 LG 디스플레이 투자한 이유는 무엇이냐? 현 인류의 과학기술로는 홀로그램은 기술이 부족하고 QLED도 아직 멀은 상태입니다. 지금 그나마 양산이 된 최신 기술이 바로 OLED입니다. 그런데 이 OLED도 가격적인 면에서 아직 너무 비싸기에 OLED 시장이 그렇게 커져 있다고 생각하기는 어렵죠.
그런데 저는 이 OLED의 가능성을 LG 디스플레이에 걸고 싶은 것입니다. 일단 앞으로 세상은 XR이든 VR이든 가상현실의 시대로 넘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이 세상에 나오려면 화질이 좋고 가벼운 디스플레이가 필요하고, 그 화질 좋고 가벼운 디스플레이가 LG 디스플레이가 주력 사업으로 확장시켜가고 있는 OLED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 상태에서 인텔과 LG 디스플레이는 분명 좋은 기업이 아닙니다. 그런데 좋은 기업이 아닌 것이지 좋은 주식은 맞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인텔과 LG 디스플레이는 현재 사업에서 많은 위험을 앞에 두고 있고, 그로 인해 주가는 저렴해진 상황이기에 좋은 기업은 아닐 수 있으나 좋은 가격의 주식이라고 판단해서 매수 후 보유 중인 것이죠. 즉 쉽게 말하면 남들이 다 좋다고 생각하는 산업과 기업은 이미 너무 비쌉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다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산업과 기업들 중에서 상황이 바뀌어서 상황이 turnaround 되어서 좋아질 만한 산업과 기업의 주식을 매수한 후에 기다리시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남들이 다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산업, 기업들 중에서 상황이 바뀔 만한 점들을 찾아냈다면 그 산업에 1등을 사셔야 합니다. 왜 1등을 사야 하냐면 그 산업이 turnaround 할 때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하면서 1등 기업이 지금까지 창고에 쌓아둔 현금이 많고 현금 흐름도 보통 제일 좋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좋지 않게 보는 산업은 실제로 좋지 못한 상황에 빠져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1등 기업, 큰 대기업 중에서 골라야 산업의 상황이 turnaround 할 때까지 그 기업이 버틸 수 있는 것이죠. 남들이 다 안 좋게 보는 산업 중에서 상황이 turnaround 될 만한 산업을 고르고 그 산업에 1등 기업을 사라 가 제 세 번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주식을 고를 때 봐야 할 부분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매매 횟수를 줄이고 비싼 주식은 쳐다보지도 않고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회사의 주식을 매수하여도 수익이 신통치 않게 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말고도 정말 복합적으로 주식을 골라야 하기 때문인데요. 주식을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들 중 대표적인 예가 재무제표입니다. 재무제표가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아님에도 재무제표를 꼭 봐야 합니다. 그래야 해당 기업이 돈을 벌어오는지, 창고에 돈은 얼마나 쌓아놨는지, 재고가 쌓이면 그 재고는 얼마의 할인율로 재고 처리를 하는지 등 수많은 정보를 재무제표에서 얻을 수 있고 제가 주식을 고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런데 위에서 말했다시피 저는 재무제표만으로 주식을 고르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좋게 보는 조선사들의 재무제표는 지금 보면 완전 투자할 가치 없는 기업의 재무제표이죠. 그런데도 제가 좋게 보는 이유가 또 따로 있습니다. 제가 주식을 고르는 여러 방법들을 여러분에게 차차 다른 영상들에서 공유를 하고 이번 영상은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째, 너무 많은 매매를 하지 말아라. 세금 내고 수수료를 내면 여러분에게 떨어지는 돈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둘째, 비싼 주식은 사지 말아라. 이건 재무제표를 많이 확인해 봐야 하는데 보통 성장주들이 비싼 주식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장주들의 문제는 성장 산업에는 경쟁자가 너무 많이 생기기에 제대로 된 성장을 못하는 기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도 기업이 잘 성장해 주었다고 한들 비싼 가격, 즉 성장성에 대한 프리미엄을 많이 주고 사면 나중에 기업이 성장했을 때도 수익을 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남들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 기업을 사라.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산업과 기업의 주가는 비쌉니다. 그런데 남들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산업과 기업은 주가가 저렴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상황이 바뀔 만한 주식, turnaround 할 수 있는 주식을 매수하셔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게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현 상황이 마냥 긍정적인 산업이 아니니 뉴스도 많이 나오지 않을 것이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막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저렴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시면 큰 손해는 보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고, 여러분의 예상대로 산업과 기업의 상황이 turnaround 되면 아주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재무제표를 보는 법에 대해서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재테크하는 청년이었습니다.